안녕하세요, 불TV입니다. 오늘 제가 추천 종목으로 갖고 온 종목은 계양전기입니다. 오늘 종가 기준으로 2710원이고요. 그리고 마이너스 4.07% 그런 상황이고요. 내일 자리에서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서 추천 종목으로 갖고 왔어요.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라고 생각이 들고, 그리고 그래서 내일 시가 기준으로 3% 이상 수익이 나오면 매도를 하시고요. 그리고 3% 이하로 빠지게 되면은 손절 잡겠습니다. 그래서 계양전기를 추천하고 자동차 부품 쪽에 섹터를 갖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리고 기계 쪽이고, 그래서 지금 8월 6일 기준으로 외국인 기관들 매수 흔적이 있습니다. 있고요. 그래서 나름 제가 판단한 부분에서 매수를 하고, 시가 매수하고, 그리고 3% 이상 수익률 잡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한번 내일 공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좀 조심스러운 장입니다. 추천 종목 추천하는 것도 좀 조심스럽게 하니까 너무 적극적으로 매수하지 마시고 좀 분할 매수로 접근하는 방향으로 분할 매수로 접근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많은 비중으로 갖다가 하지 말고 비중 조절해 가면서 매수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일 추천 종목으로 계양전기를 추천 종목으로 한번 내일 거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